자기는 이러는 거예요. 대기만성형. 자기야 <laughs> 너무 길지?
대기.
대기만성. 너무 길지?
완성 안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대기만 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대기만. 부부 속정을 놓고 보면 나쁘지는 않아요.
네.
많이 좋아해요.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소금아.
네, 네.
그 돈 없어도 그것만 잘 맞아도 살아. 원래는 굶어도. 성격 차이로 이혼한다는 그거야. 성생활이 안 맞는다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요?
저 개포동에.
아, 개포동.
네.
신랑 이름?
아.
엄마 이름? 명문가 집안인데, 응? 집안 자체는.
응?
그런데 이 신랑 내 맘대로 안 될걸?
그,
왜냐면 이별수 들고 이혼. 응?
저 요즘 너무 힘들어요.
응.
저희가 지금 결혼한 지 8년 정도 됐는데
응.
음,
한 2년, 결혼하고 한 2년 정도부터 집에서 놀아요.
응.
일을 안 해요.
그릇이 너무 커서 놀겠지.
제가 사실 돈을 벌긴 하거든요.
네네.
미용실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뭐 힘들게 또 빠지게 이래가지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애들 뒷바라지하고 이러다 보면 진짜 자괴감이 들어요. 진짜 이건 남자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족들 건사하는 거는?
<laughs>
아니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무능하다고 표현을 할 게 아니고, 요즘 현대는 그래.
네.
이 쉬는 가정, 양의 시 가정을 보면 어디 시야 여기?
신랑.
자기는 시 다 구워라 보시고 계묘년이라 다 운세를 보실 적에 이 가정이라 집안 자체가 사람들이 좀 권위적인 게 되게 많은 집인데 권위적이야. 그래서 이 집안에는 여자들이 허드레 일을 다 해야 되고 응? 온가지 만가지를 다 내 몸 어깨에 지니고 살아야 한다. 응? 큰 소리 뻥뻥이다. 응? 가오하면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운 집이 되나서
어?
말도.
쪽팔리는 건 못한다. 그래서 우리 이 가정에는 여자들이 다 부집니다. 생활력이. 여기도 또한.
조용히 점잖하게 말없이 모든 거를 대소사를 끌고 가는 가정이야 여기는. 응?
네.
버럭 같은 집이야. 욱하는 성격도 놓고 봤을 적에 편성정이 많이 들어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내가 보고 자란 게 있어. 생활력도 있고 우직하게 열심히는 잘 할 거야. 그런데 어느 한 부분 단면을 보시면 안 된다. 응? 왜냐면 내가 사람한테 비비거나 아부하고는 못 살아요. 내가 숙이고는 못 살아요. 절대로.
빡빡.
합니다. 털 날아요.
맞아요. 가오가
그래서 남들이 나한테 우스운 소리를 하거나 어떤 조그만 얘기를 하면 바로 꽂힙니다.
난리나요.
뒤집어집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가 가슴앓이를 많이 하지 않을까. 근데 이 분 같은 경우에 내 갈 길이나 어떤 이런 것들을 잘 찾지 못하신 분이 되는데 자기는 이러는 거예요. 대기만성이요. 자기야 <laughs> 너무
아우, 속 터져.
대기.
대기만성 너무 길지?
너무 길어요.
뭔가 준비를 하는 시간들이 너무 길어요.
안 끝나요.
응?
완성 안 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대기만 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대기만. 근데 부부 속정을 놓고 보면 나쁘지는 않아요.
네.
많이 좋아해요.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소금아.
네, 네. 성심성의껏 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좋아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좋아해요.
그런 사랑의 부분을 놓고 보면 사랑이 식지 않은 집이야, 이 집은.
네.
그 돈 없어도 그것만 잘 맞아도 살아. 원래는 굶어도. 원래 속정이 좋아야 지지고 볶으면서도 옛말 하면서 아무 일 없듯이 칼로 물베듯이 살아간다 이거지. 이 집 부부를 두고 하는 얘기다.
아,
응? 금전은 어느 시점을 가야 한다. 이제는 내가 나 지쳐 힘들어 이러지 말고 굉장히 다부지고 끈기 있는 사람이야, 엄마는.
네. 네.
그래서 아 네가 못 벌면 내가 벌지. 요즘 남자가 벌고 여자는 뭐 그거 아니에요. 저는 차라리 돈을 벌으라 그래서 살림보단 돈을 벌으라는 게 낫겠어. 요즘 여자들에서 마인드가 이렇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 양반이 지금 직장을 들어가고 남 밑에서 그지 절대 못해요.
곱사는 거를.
근데 저는 그렇게 성실하게 단돈 얼마라도 그냥 따박따박 이렇게 갖다 주면은 아, 열심히는 사는구나, 노력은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응, 응. 그걸로 판단하면
아저씨 그렇게만 마인드가 안 맞지. 그까이 거 이렇게 되는데 한 방에 갖다 줄 건데. <laughs>
<laughs> 그런가요? 한 방에 주시나요?
아, 아빠 생각은
저는 사실 근데 혹시 이혼수가 있으면은 생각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없어요.
없어요? <laughs>
절대 못해.
헤어져요.
포기하고 살아야 되나요? 아,
아, 단면
단면을 보면 그런데
네.
서로
부부의 정도 좋고 아저씨가 또 그런 걸 좋아하고 가서 바람을 피냐 그런 건 아니야.
근데 나
이 양반은 진짜 웃긴다. 뭐든지 한우물이네.
아, 진짜요? 또 바람을 안 펴요? 또 혹하네요. 또 그 얘기 들으니까.
그러니까
바람은 안 펴. 내 마누라에서 콩깍지가 벗어지지 않았어.
아직도요?
그럼요. 그래서
자기
근데 그렇게 안 도와주나 나를.
근데 자긴 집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물심양면으로.
자기가 먹은 물컵 하나를 안 씻어요.
지금 어부인 마누라 최선을 다해서 지금
아니, 정말 뼈가 빠지게 며칠 잠을 못 자고 그냥 일을 하고 들어와가지고 손가락 까딱도 못 하겠는데 자기 먹은 정말 물컵 하나까지 다 온 천지 쌓여있고 과자, 뭐 군것질 봉지 막 구석구석 박혀있고 어떻게 그렇게 쓰레기통이라는 게 있다는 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
응. 한꺼번에 치우면 되니까 돈도 한 번에 벌고 한 번에 하고.
어우,
왜 수시로 움직여? 에너지 낭비.
한 1년에 2번 정도 대청소를 하긴 해요.
그래야 돼.
그러니까
한 번에 움직여야지.
1년에 2번이야.
얼마나 귀엽냐.
아,
긴 하지. 근데 돈도 한 방에 벌어다 줄 거고 그런 것도 한 방에 해줄 거야. 중요한 거 이러는 거야. 내가 다른 남자처럼 딴 년을 쳐다보기를 해, 뭐를 해, 내 마누라 너무 이뻐해줘. 내 마누라가 최고인데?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혼 사유는 안 된다. 이혼이 90% 왔다가도 그 10%가 이 부분은 그래서 이혼은 없다.
아니.
응?
근데
아저씨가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고 내 마음에 있는 걸 펼치고 어떤 사업을 하고.
자기가
그런데 이게 스타트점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길어.
길어서, 응?
뭔가를 주고 싶고 이 사람 눈에 내 마누라 해피하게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안 따라줄 뿐이에요. 마음은 있어요.
아,
마음은
겁나 많아요.
심하죠. 완전 심하죠. 맨날 헛소리예요. 미치겠어. 아직도 빌딩을 맨날 몇 개씩 사줘요.
그러니까 한 판이
줄 거라니까.
아, 도대체 언제 주냐고.
기다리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한가를 기다리,
뼈 빠지게.
또 20년이 지나고.
응?
죽기 전에는 받아보려나. 아직 그거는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근데 마음의 평화라든가 가정의 평화는 있는 집이에요. 이 집은.
네, 그걸로 사는 거죠.
네네.
네.
자손,
들도 아이들이 또리방 진 것도 있고 우리 이제 따님을 놓고 보면 잘 나눴습니다.
어,
아, 너무 좋아요.
장군,
같습니다. 이 아이는 자기 성격이나 어떤 게 끔끔해지면 굉장히 분명하고 아빠를 다룰 때도 아이처럼 다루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응?
아,
제가 그게 맞아요.
응,
저한테 가르쳐줘요.
응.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래야 말을 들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지혜롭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시킨 대로 한다니까요.
그렇게 것 같아.
하시면 될 이 집의 변호사예요.
네.
판검사 변호사인데 어떤 벌을 내릴 때도 얘가 합니다. 아빠한테는. 어떤 얘기를 할 때 직선적으로 얘기할 때도 있어요. 아빠는 그렇게 어쩌고 엄마는 이렇게 하면서도 기분 안 나쁘게.
그러면 이
이런 걸 가진 큰 재산을 주셨네, 이 아이한테. 사람을 어떤 핸딩하는 거나 이 아이는 카리스마가 있어요. 마력이라고 하죠.
아, 옛날엔 저도 있었는데 왜 없어졌을까요?
자기 있어. 마력
이게 있는
근데
그게
사랑이야.
그런가요? 그것 때문에, 배려 때문에 못하는 건가요?
배려.
내가 어떤 어머니 아버지의 딸이었을 때와 내가 가정을 꾸리고 부양할 식구들이 있고 양쪽 부모 이거 친정 시댁을 생각하다 보니
그러니까
다 참아야 돼.
배려를 안 하면 이 못 살아죠. 여기 깨지죠. 배려를 안 하면. 그러기 때문에 내가 이 어린 자손들을 놓고 봤을 적에 굉장히 현명하게 살아가시는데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 그럼.
조,
좋은 영향을 많이 받고는 있어요.
근데 우리 이제 애기 아들이
네.
새로운 영혼이신데 이 아들이 아빠의 본을 봐서 무대뽀 정신도 강할 의지도 강할 거예요.
거고요.
어린 친구니까 잘 핸들링해서 키워주시고 엄마가 중간에서 윤활유 역할, 중간 역할을 굉장히 잘하세요.
네.
중간 역할을. 응? 그래서 나는 이 집안의 선생님이기도 하고 어머니기도 하고 아빠한테는 내가 어머니기도 하고 오누이도 돼요. 여기는.
네.
그러니까 의지를 굉장히 의존도가 높다고 봐야 되겠죠. 응?
엄청 의존하죠.
그래서 아직은 이 양반이 올해나 내년을 놓고 어떤 스타트점을 갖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응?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벌 수 있고 이렇게 하면 벌 수 있는 생각은 되게 많아요. 황당할 것 같지만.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뭐가 안 돼서 안 되고 뭐가 안 돼서 안 되고 이유가 있었어요. 계속. 그래서 답답해 하시지 말고 더 내가 그래도 가정을 끌고 나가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조금
왜냐면 부부 사이가 너무 좋아. 최선을 다하잖아. 이 부부 잠자리만큼 최선을 다하는 거야. 남자의 도리, 남자는 그게 생명이래.
그러니까요.
응, 응,
진짜 이혼을 하고 싶어도 잠자리가 <laughs> 너무 잘하니까
응, 어, 어, 응. 그럼
참아야 돼.
참는 게 아니야.
만사 오케이인 거지.
하나면.
아, 그런가요?
왜냐면 싸 배고파도 그렇고 근데 부부 관계가 학군이 잘 안 되잖아요.
소화도 그렇고
네.
100가지면 100가지가 다 불만이에요. 그게 하나 때문에. 그게 성격 차이라고들 흔히 말하죠.
저는
부부 속궁합이라고 말합니다.
속궁합.
그게 안 맞는 거지 성격 차이로 이혼한다는 그거야. 성생활이 안 맞는다지.
네.
그런 건데 뭐 말이 필요 없고. 그래서 이것만이라도 최선을 다해야 귀엽지 않아요?
제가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그래서 이혼이
<laughs> 중요합니다.
네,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혼 없고 금전적으로는 좀 가면서 이제부터는 조금씩 더 늘어나는 그런 시기가 왔으니까 내가 어떤 재테크도 생각을 하시는 것도 하시고 일도 활발하게 그렇게 되실 거고 운세도 좋고, 응? 아저씨 운세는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사업 준비만 계속 하라고 그냥 지켜봐 주고 밀어주는 게 맞는 거겠죠?
네.
네.
그것도 안
근데 그러면 누워서 안 일어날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돼요.
그거라도
<laughs>
하루 해야 뭐라 이것도 뒤져보고 할 거니까.
그러게요.
그리고
화장실
움직이기는 해야죠, 집에서.
그럼요.
네.
아니면 누워서 안 일어나니까
안 일어나요.
네.
계속 공부하라고 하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벌어서 공부시켜야 되겠네요.
네, 네.
아재 그럼 뒷바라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귀여운.
신랑입니다.
네.